생각지도 못한 사고, 대형 사고를 당해서 그 뭐 두 번의 대수술 끝에 첫 번째 수술은 그냥 아무 별탈 없이 별 이렇게 각오 없이 수술을 했죠. 했더니 그 수술에 하고 받고 난 뒤에 어, 제 몸이 다 굳었어요. 다 굳고 남들이 흔히 하는 요즘 말로 유체이탈이라 해야 되나? 그런 걸 경험을 하고 두 번째 수술 들어갈 때는 제가 다시 살아나면은 어, 정말 착하고 선하게 살겠다고 어, 보이지 않는 그 누군가에게 고백을 했어요. 그게 신의 고백인 줄 지금에 와서 깨우치죠. 그때 이제 제 자신을 제 스스로가 보고 또 저의 모습을 보고 또 무엇보다도 어린 아들이 초등학교 일 학년이었으니까 지금은 이제 고삼으로 살았지만은 그때 아들이랑 살아야 된다 하는 그 각오 하나로 무슨 일이라도 해야 되겠다. 정말 제가 선택받는 몸이라면은 가야 되겠다고 그래 마음 먹고 이 길을 오게 됐어요. 그날도 그냥 편안한 자리가 아니라서 전화를 받으면서 그걸 연을 일종 요즘 연이라 그러잖아. 그죠? 얘기를 했는데 저는 어 일단은 저기 제 인생에서 구십 퍼센트는 신의 제자로 살아가고 십 퍼센트는 인간으로 산다고 보고요. 누가 무엇을 물었을 때 순간순간 어느 분이 말씀해 주시는 걸 말했을 뿐인데 그게 지금 현실이랑 맞아 들어간다니 어쩌면은 저한테 주어진 신의 행운이죠. 행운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그걸 뭐 내가 잘났다고 표출하고 뭐 그러고 싶은 마음은 없고요. 그냥 신에서 이제 일러주시는 말씀을 단지 했을 뿐인데 그게 어떻게 뭐 우리 속담에 소 뒷발로 쥐잡기 그런 식으로 보면 되겠죠. <laughs> 신의 제자 되기 전에는 뭐 여자로서 여장부 생활을 했죠. 어, 남자 하는 일도 해보고 여자가 하는 일도 해보고 직업은 여러 가지 가지로 해봤지만은 뭐 처음에는 좋았는데 항상 끝은 흐려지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이 길을 가야 된다라고는 생각은 안 했는데 저도 모르게 나는 나이 서른 넘으면은 한복을 입고 생활할 것이다 라고 얘기했는 게 그게 제가 무녀의 길일 줄 저는 몰랐죠. 그냥 어 정말 부잣집 마나님, 옛날로 치자면은 정경부인 못지않게 그런 분들 항상 한복 입는 모습을 동경을 해서 내가 어쩌면 한복을 입는 걸 좋아해서 그런 말을 했지 않았나 싶었는데 그게 무녀의 길일 줄 몰랐죠.
활동? 활동이라기는 그렇고요. 제가 우리 무녀들이 남자는 박수라 그러고 여자는 그냥 무당이라고 그래요. 박수 무당과 무당이 있어요. 연말 연시가 되면은 각계 종교단체에서는 불이었 떡기니 무슨 어, 절에서 얼마를 했니, 무슨 교회에서 얼마를 했니, 무슨 천주교 신도 일동에서 얼마를 했니 하면서 이런 매스컴을 꾸준히 보아왔어요. 그냥 연초가 되면은 그게 의뢰 우리나라의 행사예요. 행사인데 어느 날 저희 남편이 그래요. 너 무속인들은 왜 그런 걸 안 하냐 그런 소리를 들었어요. 가슴이 뜨끔하더라고요. 그래 전부 다, 다 스님, 신부님, 수녀님, 목사님 하다가 우리가 다수결로 이래갖고 한 사람이 잘못하면 욕을 얻어먹듯이 우리 보고는 정말 무당, 그냥 무당만 해줘도 괜찮은데 그러다가 <laughs> 수식어가 따라 들어요. 년놈들 이래 들어옵니다. 정말 이것도 우리 가는 길도 종교인으로 한 사람으로서 대접받아야 되는 그런 자리인데도 불구하고 그걸 보고 또한 남편의 그런 옆에서 보이지 않는 충고가 제 가슴을 굉장히 깝깝하게 만들었어요. 만들어서 아 그러면 좋다. 나는 앞으로 연말 연시는 빼고 평소에 남들을 위해서 살아봐야 되겠다. 그래 내가 정말 다시 살아날 때 남들을 위해 살겠다고 했건만은 돈에 눈먼 제자가 아니고 정말 정말 신령님의 뜻을 따라다니는 그런 제자가 되고자 마음을 먹었죠. 음, 저희 신령님은 이제 제 몸조는 신령님은 일월 선녀님이 주장이시고, 그리고 장군님, 장군님 중에서도 참 대담하신 우리 비순 아래 서시는 작두 장군님이 저를 갖다가 악기를 열어주시고 계셔요. 그러다 보니까 항상 끊고 맺는 거, 남의 집에 가정사를 볼 때, 어, 얘기할 때는 또 조용하게 해주고, 저 사람이 설령 내일 당장 안 되더라도 너 그거 안 돼라는 소리를 안 하고 싶고, 안 되더라도 되게끔 만들어주도록 하고, 그 상대방에 희망을 줄 수 있는 그 무언가를 행하게끔 하고, 또 강력한 힘이 필요할 때는 장군님이 오셔서 양어깨에 힘을 주신다 해야 되겠나? 그래 힘 처져가 있는 우리 제갓집 신도님네들 오시면은 희망을 주면서 그래 안 되면 되게 해야지 하는 마음으로 그걸 제가 이제 많이 심어주는 편이죠.
우연히 그 제가 사업적으로 어려운 일이 있어서 이제 이래 물으러 갔다가 보니까 이분이 무속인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사업적으로도 도움을 많이 받았고, 그리고 사업에도 제가 좀 뭐 좋은 그 결과를 또 냈고, 그리고 또 무엇보다도 제 아들이 서울에 그 명문대를 가는데 청왕사가 많은 도움을 줬습니다. 그랬는데 그 저뿐만 아니고 다른 사람도 어떤 이런데 그 두려워하지 말고 그 조언을 받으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 하는 거를 제가 얘기해 드리고 싶습니다. 예.
그 제가 그 뭐 장사나 사업을 하면서 아니면은 또 제가 그 가정을 꾸려 나가면서 힘든 점이나 그 궁금한 게 있을 때, 또 제가 뭐 제 스스로의 판단을 할 때에 기로점에서 있을 때 이렇게 말씀을 또 자주 나누고 아니면 상담을 하게 되고, 또 제가 생각하고 마음으로 생각하고 있는 진심의 얘기를 많이 도움을 받고 있거든요. 일단은 제가 뭐 여기 무녀들의 세계에서 잘 모르지만은 다른 곳에는 한 번씩 가끔 그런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이게 뭐 여차하면은 뭐 구술해야 된다, 뭐 비용이 많이 든다, 이거 해야만 할 수 있다 하는 식의 그게 좀 있던데, 제가 여기를 좀 믿고 많이 신뢰하는 것은 큰 돈이라기보다도 그냥 마음적으로 이야기할 수 있고 속을 풀 수 있는 곳이라서 그 점이 가장 이분의, 이 선생님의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